자, 3.6km 떨어진 두 지점에서 윤지와 민준이가 마주보고 동시에 출발해요. 만날 때까지 20분이 걸렸다. 윤지가 300m를 걷는 동안 민준이는 600m를 걷는다고 할 때 민준이가 1분 동안 걸은 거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두 사람의 속력은 각각 일정하다. 자, 첫 번째, 우선은 윤지의 속력을, 윤지랑 지금 민준이가 있는데, 자, 윤지의 속력을 X, 그 다음에 민준이의 속력을 Y. 그런데 민준이가 1분 동안 걸은 거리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1분 동안 걸은 거리가 1분 동안 걸은 거리, 바로 속력이지. 그래서 얘는 분속으로 표현해야 되겠다. 그래서 미터 per 분 이렇게 분속으로 표현을 하자. 자, 두 사람의 속력을 이렇게 뒀고, 자, 그 다음에 마주보고 동시에 출발해서 만날 때까지 20분이 걸렸다. 마주보고 갔으면 두 사람의 걸은 거리의 합이 전체 3600m가 돼야 되겠다. 그러면 윤지가 20분 동안 걸은 거리는 20x가 되고 민준이가 20분 동안 걸은 거리는 20y가 되는데, 두 사람이 만났다는 것은 두 사람의 걸은 거리의 합이 전체 길이 3600이 돼야 됩니다. 식 정리하면 x 더하기 y는 180. 자, 식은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여기서 나오는데 윤지가 300m 걷는 동안 민준이는 600m 걷는다. 이 말이 민준이가 윤지보다 속력이 두 배 빠르다는 거지, 맞지? 윤지가 300m 걸을 때 민준이는 600을 걷기 때문에. 그래서 민준의 속력이 윤지의 두 배다. 이렇게 나타내면 된다. 자, 대입하자. 그러면 x 더하기 2x가 180이 되고 3x가 180이니까 x는 60. 그러면 당연히 y는 120. 그러면 윤지는 60m per 분이 되고 그 다음에 민준이는 120m per 분. 그러면 이 말이 무슨 의미야? 속력이 1분 동안 120m 간다는 거잖아. 그래서 민준이가 1분 동안 걸은 거리는 답은 120m.